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눈이 되세요 라는 게임을 같이 할 거고요. 어, 여기 얘들 조심해야 돼. 얘들 조심해야 돼. 잘못 먹히면 다시 처음부터니까 조심해야겠지. 아니 얘들은 왜 자꾸 우리를 따라오는 것 같냐. 어, 얘, 얘 조심, 얘 조심, 얘 조심. 아니 눈덩어리 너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얘한테 잡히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얘한테 잡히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아, 이렇게 죽는 거군요. 어, 다시 처음부터요. 으아, 불꽃환장, 불꽃환장이 나를 따라다닌다. 어이, 불꽃환장은 나를 따라, 따라온다. 어이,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이 선물은 뭐지? 선물을 받으면 이게 뭐지? 선물. 어, 저 친구 계속 나를, 어, 어. 아, 아니, 다시 좀 무서워요. 제 친구였다. 아니, 이거인 줄은 몰랐잖아. 이걸 다시 먹으면 이렇게 되네요. 아, 이 못생긴 할아버지나 이런 못생긴. 다시 이렇게 가면 이렇게 눈을 모아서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어, 근데 이게 눈으로 가는 게 아니고 밖으로 가는 거 아닐까? 이게 밑에도 떨어질 수 있나? 아, 진짜. 아, 나보다 다 커. 이건 뭐야? 일단 여기로 한번 가봐야겠죠. 일단 바퀴 눌러, 바퀴 눌러. 잠깐만, 이거 말고 딴 거 하자. 이거 말고 딴 거, 딴 거. 딴 거 하자요, 딴 거. 딴, 이게 재미가 없어. 어... 이거 찾았다. 이거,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재미없으면 다른 거 해야겠다. 진짜 와마리 왔습니다. 어, 여기, 여기로 와서, 과연 친구들이 빨리 와야 될 텐데. 다섯 명, 나 이, 일, 됐다, 됐다. 구십구 일 생존. 미신고 사건 발견. 아이들이 도와줄 거예요. 아, 이렇게 딱 봐도 해야 될 거 게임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무 조각을 해서 나무 조각을 베고 조각, 조각을 불에 놓쳐주세요.
이렇게 나무를 캐면 안돼. 아니, 이거 어떻게 상점 상점 일단 이렇게 하고 이걸로 또 나무를 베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언제 구십구 일을 생존해야 되는 거야? 어, 이거 있다, 이거. 이거. 언, 어, 바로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구워야 됩니다. 이게 아니고 이렇게 구워야 하면 음, 맛있다. 고, 잘 익었네요, 고기가. 고기가 잘 익어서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까, 아까 좀 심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이런, 이런 고기들은 주워야 되는 게 맞습니다. 먼저 먹는 게 아니라고 했죠. 먼저 먹는 게 아니고 여기에 가져가서 해야 된다 했죠. 이것도 가져가고요. 아, 이거 한 개밖에 못 드는 보네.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까요? 아, 이렇게 끓여야 된다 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끓여야 된다 그 말입니다. 저희 게임 영상 같이 일단 한번 해가지고 일단 먹어야겠죠. 안 맛있다. 이 당근도 먹어요. 당근 먹고. 누가 맵을 만들었대요. 와, 진짜 맛있다. 어, 뭐지? 누, 누, 어, 토끼가 한 종이 만들었대요. 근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 어디로 가야 되지요? <laughs> 아, 이거 구십구 일 생존하기 딱 안 좋, 안 좋은 것 같은데. 계단 끝날 때 그 사슴 나타난다고 하지 않았나? 저기 고기다. 아, 체육되기 전에 빨리 가야겠다. 일단 고기, 어, 밤이 다가오고 있대요. 일단 밤이 다가오기를 거라고 있는데, 이렇게, 냠냠냠, 음, 맛있다. 어, 여러분, 여러분, 이제 밤이 됐는데요. 밤이 되면은, 뭐, 그 사슴 같은 게 나타난다고 하는 거 소문을 들었거든요. 너무 무서워. 어, 두 명이 잡아먹혔네요. 뭐가 무섭다는 거야, 근데. 어, 배고프네. 슬슬 가야 해. 어, 뭐야. 괴물 소리가 안 되겠지.
뭐지? 괴물이 어디 갔지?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 사슴 뭐야? 사슴 뭐야? 저 사슴 뭐야? 저 사슴이 뭐지? 가까이 가볼까? 아니야, 무서워. 제 사슴을 가까이. 오, 도망갔다, 도망갔다. 사슴이 어디로 가? 도망갔어요. 밤이라서 좀 무섭긴 무섭네요. 아니, 세 명밖에 안 남았어. 아니, 나 그래가지고 게임 끌 뻔했잖아. 여러분, 다음에 이어서 할 거니까 다음 게임도 기대해주세요. 다음에는 레인보우 프렌즈로 한번 해볼게요. 안녕! 껐어.
강호아, 잘하네.
어? 어. 엄마, 아까 나 괴롭, 아니, 나 못 만들게 해서.
뭐라고?